나뭇잎 사연 오픈 인사드립니다. 구민성 글방을 찾아주신 독자님을 환영합니다. 저는 올해 이른 봄에 산할배 동화를 시작했으며 오늘 7월 24일자로 나뭇잎 사연을 시작합니다. 우선 나뭇잎은 짧기 때문에 바쁘신 분의 시간을 많이 뺏지 않습니다. 그러나 나뭇잎이 많이 모이면 좋은 퇴비가 됩니다. 생활문, 경수필, 꽁트 등의 가벼운 나뭇잎을 조금씩 모아보시면 저와의 공감 형성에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첫 번째 나뭇잎을 5분 이내의 아날로그 스타일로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뭇잎 사연 1. 헐렁한 힐링. 짧은 글 무음으로 떠듭니다. 구민성 글방. 헐렁한 힐링. 요즘 많이 듣는 힐링은 내게도 꼭 필요하겠다. 나도 나름대로 힘들게 혹은 열심히 살았다고 생각한다. 어릴 때부터 겪었던 큰 이별들, 외로움, 가난, 배신감, 피해의식, 대인기피증 등등 참 고약한 팔자였다. 그래서인지 긴장, 걱정, 조심을 달고 살았다. 두부 자를 때도 전쟁터 장수처럼 식칼을 꽉 잡고 어깨에 힘을 잔뜩 줬으니 그 긴장감에 늘 피곤했다. 그런 가운데도 남에게 약점 잡히지 않으려는 노심초사는 끝이 없었다. 지면관계상 두 가지만 쓰겠다. 나는 코 푼 휴지도 사각 반듯하게 접었다. 돼지갈비 먹을 때는 그 뼈다귀도 줄 맞추어 놓았다. 그런 나에게 피곤하지 않냐고 친구가 물었다. 나는 그렇게 안 하면 더 피곤하다고 대답했다. 그 정확성과 철저함에 자부심마저 가졌었다.
완벽주의가 내 병을 더 깊게 만든다는 건 아주 늦게 알았다. 나는 환갑쯤부터 삶의 틀을 바꾸려고 했다. 일단 법원에 가서 개명부터 했다. 산에 들어와 살면서 마음자리도 바꾸려고 노력한다. 제일 큰 변화는 호흡을 느리고 깊게 하는 것이다. 또 잘난 것 없으니 항상 남에게 숙이려고 한다. 나는 싸움 꼴찌가 되고 싶다. 그 두 가지만 해도 훨씬 편하다. 도인 흉내부터 시작하자. 유행이 좀 지났지만 김도향 씨의 바보처럼 살았군요를 자주 웅얼거린다. 삽화 그릴 때도 짝눈에 주먹코처럼 비대칭과 언밸런스의 헐렁한 여유를 즐긴다. 바지를 위에 입지만 않으면 옷도 대충 입는다. 몸 가리고 활동하기 편하면 그게 장땡이 패션이다. 미역국 담았던 대접을 안 씻고 된장국 담는다. 어차피 뱃속에 들어가면 섞인다. 말하자면 순대 속의 통합이다. 맞다. 너무 빡빡하지 않게 대충 좀 헐렁하게 살자. 헐렁하게 살아야 힐링이 된다. 헐렁과 힐링. 그러고 보니 발음도 비슷하네. 괜찮은 발견이구만. 유레카. 여적. 요즘 하고 있는 성문호흡이 힐링에 참 좋은 것 같더라. 수련이 수면으로 바뀌면서 조금 헐렁하게 하는 날도 들어있지만 그 또한 힐링이 되리라. 구민성 글방. 고맙습니다. 구독하고 또 좋아요도 좀 부탁드리고 댓글도 좀 남겨주시면은 저한테 큰 힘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